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로 하는 모든 것 양재규 알통스피치 양재규 원장입니다. 오늘은 스피치 강사가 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저희 경험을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06년도부터 웃음 강사라는 것을 시작으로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강의를 이제 쭉 진행하는 동안에 여러 곳에 가서 강의를 했습니다. 강의를 하면서 강의를 더 잘하는 방법들을 제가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소스들을 얻고, 그리고 이것을 좀 더 재밌게 말하거나 좀 더 명확하게 전달하는 방법들을 또 생각하고 강의를 했겠죠. 이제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 2011년입니다. 2011년 어느 날에 그 전에 강의를 들었던 미용실 체인점 원장님께서 저에게 전화가 와가지고 유머하는 법을 좀 가르쳐 달라는 거예요. 대짜고짜. <laughs> 유머하는 법이요? 그랬더니 유머하는 법도 그렇고 그 말하는 법 좀 가르쳐 달래요. 강의하는 법이라. 그래서 아니 저는 강의만 했지 그걸 가르쳐 본 적이 없다. 그랬더니 그분이 아니 왜 자기 가지고 있는 재능을 썩히냐는 거예요. 아유, 저한테 재능이 있다고 하니까 뭐 감사하긴 한데 그것을 왜 이렇게 썩히냐요. 그러면서 몇 명 이렇게 모아서 같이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저는 뭐 장소도 없고 뭐 사람도 이렇게 모을 수도 없고 그런다. 그러니까 본인이 모을 테니까 장소도 제공할 테니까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 좋습니다 했어요. 그렇게 해서 처음에 유머를 유머러스하게 말하는 법에 대해서 코칭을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잘하는 것이니까. 그리고 강의는 하던 것이니까 강의하는 법도 그렇고 말하는 법도 가르치게 되었어요. 하면서 제 자신이 하나씩 하나씩 터득하고 저만의 노하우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제가 스피치에 관련된 책을 보지 않았습니다. 스피치 강사가 되려면 스피치에 관련된 책을 많이 보고 스피치 관련된 무슨 커뮤니케이션 학과 이런 데를 나와야 되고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스피치는 아나운서나 성우들만의 전유물도 아니고요. 스피치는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세무서에서 사업자 등록증 내고 업태, 강의 서비스 해서 낼 수 있습니다. 교습소 형태로 한 사람씩 1대1로 가르칠 수도 있습니다. 몇 명 모아서 할 수도 있습니다. 교습학원으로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자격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스피치 강사가 되고 스피치 교습소를 오픈을 했다고 해서 사람들이 막 오는 건 아니죠.
사람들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잘 가르쳐야죠. <laughs> 잘 가르쳐야지 그걸 계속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자기가 그 노하우를 터득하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저는 이야기를 전으로 다시 돌아가서요. 유머 가르치는 그 코칭을 하고 또 말하는 노하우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아, 그래. 발음은 이렇게 해야지 잘하게 되는구나. 말은 이렇게 해야지 또박또박하게 되는구나. 줄거리 정리를 해야지 말을 더 그림 그리듯이 잘 전달할 수가 있구나. 설명하고 묘사를 잘해야 되는구나. 아, 감성이 풍부해야 되는구나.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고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제가 터득했어요. 정말 터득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이후로 스피치 관련된 강의를 하는 유튜브나 강사들이나 어떤 책이나 그것들을 제가 보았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왜? 제가 터득한, 아무것도 보지 않고 터득한 그것들이 그 안에 다 있고 그 사람들이 그 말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하나요? 이렇게 이렇게. 내가 했던 말인데? 어떻게 하면 유머를 잘하나요? 이렇게 이렇게. 내가 했던 말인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아니고 내가 그것을 터득하는 겁니다. 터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그것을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고 또 기본적인 소양을 갖추고 있어야 되죠. 예를 들어서 스피치를 가르치는 사람인데 발음이 안 좋아. 그럼 뭐 되겠습니까? 스피치를 가르치는 사람이 표정이 어두워. 안 되죠. 아나운서처럼 말을 하는 것이 스피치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성우처럼 말하는 것이 스피치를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 저에게 누군가가 당신이 말하는 스피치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저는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스피치는 이유 말하기다. 그 다음에 말하라고 그러면 스피치는 정리다. 생각의 정리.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근거를 제시하면서 말하면 논리적으로 말하는 것이고, 어떤 글이나 그런데 의미를 붙여서 말하는 것이면 자기의 생각을, 가치관을 상대에게 전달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발음을 명확하게 한다는 것은 상대에게 좀 더 명확하게 내 의사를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이죠. 띄어읽기를 하고 첫음절에 악센트를 주고 강조를 해서 말한다는 것, 그것은 제가 생각한 것인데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왜? 그렇게 어떻게 하면 말을 더 잘할까를 고민하는 거예요. 스피치 강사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본인이 생각하는 시간을 줄이고 싶다면 책을 보세요. 책을 보시더라도 그것이 내 것이 되게 터득하세요. 그리고 체화하세요. 그것을 120% 이해했을 때 그것이 내 것이 됩니다. 여기서 120%라고 말씀드린 것은 100% 이상 누르면 바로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스피치에 관련된 자기의 철학이 있어야지 그 스피치를 잘 가르칠 수 있는 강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잘하는 사람, 철학이 있는 스피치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꾸준히 생각하고 생각하고 자신이 말하는 것을 자신이 바라보고 자신의 표정과 자신의 삶까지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췄을 때 도전하십시오. 저는 요즘에 골목식당 그거 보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니, 요리를 할 수도 못, <laughs> 아니, 요리를 못하는 사람이 왜 저걸 오픈했지? 오픈은 할 수 있습니다. 타코야끼 가게 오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오질 않죠. 먹어보면 다음에는 그것을 찾지 않죠. 할 수는 있으나 계속 올 수 있는 그런 가게를 오픈하고 싶다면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의 것으로 터득하십시오. 저는 사람을 살리는 그런 스피치 코칭을 하고 싶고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대1 개인 코칭을 고집하고요. 강의를 갈 때는 여러 사람 앞에서 강의를 하지만 스피치만은 1대1로 합니다. 그 사람의 생각을 정리해주고 그 사람의 마음을 만져주고 그리고 좀 더 건강하고 자존감이 높고 자기의 말을 명확하게 피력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스피치 강사 될 수 있습니다. 도전하십시오. 여러분의 미래에 화이팅! 입니다. <laughs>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